쿵, 토닥토닥. 침묵하기와 말하기, 그 사이에서 넘실거리는 언어들. 목소리를 갖는다는 것, 낸다는 것은 무엇일까? 살아있게 하기. 나의 재난은 어떻게 번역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송주원입니다. 안무가이고 현대무용을 기반으로 장소 특정형 퍼포먼스와 비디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코러스라는 거는 무용에서 전통적인 방식에서 어떤 무대를 구성할 때 무용수들의 역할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코러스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소리가 다 같이 울려 퍼져서 하나의 목소리로 이 공간 안을 울리는 것으로 상상을 했었고, 어떤 누군가와 계속 관계를 맺으면서 어떤 삶의 소리들이 계속 나는 것, 그것이 코러스로 또는 합창으로 이 세상과 사회를 구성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코러스라는 그 단어가 주는 뉘앙스를 단순히 무용 공연에서의 역할로 생각하지 않고 이 삶의 어떤 각자의 어떤 태도라든지 각자의 어떤 목소리, 각자의 어떤 중요한 가치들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비극은 지금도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죠. 저의 일상에서도 그렇고 아마 누군가의 일상에서도 매일매일 비극이 일어나고 있고, 이 지구 안에 엄청난 비극들 속에서 우리가 살아나가고 있다는 걸 매일매일 목도하게 되는데요. 이번 워크샵에서는 사회적인 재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각자가 이 재난 속의 비극을 어떻게 감각하고 있는지 이거에 대한 질문을 만들고 몸을 통과해서 이 질문들을 꺼내보면 혼자 방 안에서 하는 질문이 아니라 혼자 방 안에서 경험하거나 체험했던 감정이나 감각이 아니라 모두 함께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방식과 방향으로 이 비극에 대한 질문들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서로 알게 하지 않을까? 연구자님들과 줌으로 만나면서 얘기를 나눌 때 어떤 얘기를 하실까 되게 궁금했어요. 세월호 참사라든지 그 이태원 참사라든지 또 그 외에도 성수대교 참사, 너무나 많은 참사와 비극과 재난과 산불부터 해서 지금 해외에 있는 전쟁까지 어떤 이야기를 가져오실까 되게 궁금했는데, 재난이라는 것이 그냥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재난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느리게 다가오고 있고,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읽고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자기 삶에 번역해서 살아나갈 것인가, 오히려 이 재난이라는 것을 몸으로 감지하고 천천히 번역해 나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들고, 세 개의 그룹 안에서 각자의 질문들을 하고 각자의 질문들을 포스트잇으로 붙이고 그 질문들 사이를 걸어 다니면서 또는 다른 사람들의 질문을 경유해서 질문들이 확장되고 내가 전혀 생각해보지 못했던 질문들을 다시 한번 자기 몸 안으로 가져오게 하는, 그래서 질문들이 바깥으로 나가고 다시 자기 몸으로 들어오게 되는 특별한 시간들을 가졌던 것 같아요. 이 질문들로부터 나의 신체가 가까이에 있는지 또는 멀리 있는지 또는 뒤돌아가고 있는지, 질문들로부터 옆으로 돌아서 멀리 멀리 떠나서 다시 오는지, 사실은 나는 질문 위에 서 있는지, 질문 옆에 앉아 있는지, 질문 옆에 누워 있는지, 질문을 외면하고 돌아서 있는지, 기초 단위의 움직임을 가지고 이 질문들을 신체로 번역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겠다고 생각을 했고, 이것들을 위한 움직임 지도가 필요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움직임 지도를 각자의 질문을 통한 기초 단위의 element, 움직임들을 선택을 하고, 각자의 질문으로부터 방향, 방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이 미술관의 공간을 8개의 방향과 방위로 이제 참여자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각자가 어떤 방향으로 설지, 나는 정면을 향해서 설지, 나는 사선 방향으로 비껴나서 앉을지, 나는 뒤를 바라보고 달려갈지 움직임들을 구성해 나가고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지난해였나요? 새벽 6시에 삐 하는 소리가 들리면서 모두가 함께 놀랐었죠. 이 재난의 신호는 되게 많은 것들을 상징한다고 생각해요. 단지 위험이 아니라 우리가 이런 시대를 통과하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스스로 또는 우리가 함께 감각을 하면서 자신의 질문과 질문 사이를 삐 하는 신호음을 통해서 이동하게 되고, 자신의 소리만 들리는 게 아니라 내 주변의 참여자들의 소리와 함께 이게 하나의 코러스를 이루는 합창으로 워크숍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Why don't people care more?
너무 아름다웠어요. <laughs> 어떤 공연보다 너무 아름다운 공연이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어떻게 이분들이 이렇게 performing 할 수 있지? 어떻게 이분들이 오롯이 자기 몸에 몰입해서 자기 몸을 통해서 자신의 질문들을 이렇게 발화할 수 있지? 라는 것들이 너무나 아름다운 공연, 한편의 공연을, 한편의 해프닝을 우리가 함께 이뤘고요. 각자의 코러스, 각자의 어떤 목소리로 자신의 질문들을 외쳐주셔서 <laughs> 이것이 하나의 그냥 움직임 코러스만이 아니라 움직임 합창만이 아니라 사운드적으로도 엄청난 합창들이 이룬 거 아닌가 싶어요. 공연의 형식인 일시성과 한시성 안에서 참여자 모두가 여기에 있는 사운드와 함께 다 같이 하나의 해프닝을 합창하였다. 앞으로도 이것이 그냥 미술관에서 일어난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재난에 대해서 또는 비극에 대해서 이것을 움직임으로 읽고 해석하고 번역하는 시간들을 함께 계속 질문들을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